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 바로 삼성SDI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이십사일 화요일이고요. 열두 시 팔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현재 어, 삼성에스디아이가 굉장히 좀 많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하지만 여기 얼마죠? 한 이십칠만 오천 원 그리고 한 이십오만 원 사이를 두고, 어, 바닥을 잘 만들어 가고 있는, 어, 구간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현재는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오늘 사실은 장 초반에 이차전지 종목들 쪽으로 수급이, 어, 조금은 들어왔었습니다. 하지만, 어, 하지만 지금 시장이 다시 밀려가지고요. 어, 밀려가지고, 어, 밑꼬리가 달면서 힘이 굉장히 약해진, 어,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현재 상승 종목들보다는요, 하락 종목들의 수가 훨씬 더 많은 상황이고요. 코스피는 하락이고 코스닥은 상승이지만, 어, 그렇게 힘이 강하지 않습니다. 선물은 보합권이지만 어쨌든 하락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걸 봤을 때, 어, 지금 또다시 장 초반에 비해서는 뭐예요? 시장이 또다시 밀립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어쨌든 높은 환율, 고환율이죠. 천사백오십 원을 또 넘어섰습니다. 어, 그런 부분들이 자꾸 시장에서, 어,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그, 어, 시장이 다시 밀리면서 좀 좋지 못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삼성에스디아이도 밀렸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과연 삼성에스디아이한테 희망이 없을까? 그렇지는 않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왜 그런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만 안내 말씀 좀 드릴게요. 현재 저희가 어, 급등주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번호가 있죠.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세요. 어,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저희가, 어, 유튜브를 찍을 때, 어, 아무 종목이나 막 찍는 게 아니죠. 일요일날 추-, 어, 말씀드렸던 삼천당 제약 어떻습니까? 어제 상한가에 들어갔더라라고 하는, 어, 사실이죠. 자, 오늘은 빠지고 있지만 장중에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상한가 어제 들어갔으니까 오늘 빠지는 게 당연하겠죠. 어, 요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켐트로스는 또 어떻습니까? 오늘 장중에, 어, 이십칠 퍼센트까지 갔었다라고 하는, 어, 사실이죠. 자, 우리가 요것도, 어, 유튜브에서 뭐예요? 다 말, 말씀을, 어, 드렸습니다. 여기 켐트로스 검색해 보시면은요, 오 일 전에 분명히 말씀드렸죠. 탄소 포집 수혜주다. 어, 지금부터 더 간다 그랬어요. 역시나, 어, 오 일 전이니까 켐트로스 어떻습니까? 하나, 둘, 셋, 넷, 오 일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어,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더라라고 보시면 되겠죠. 아, 여기 이제 보시면은, 어, 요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음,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어, 요날 방송했었죠. 요날, 어, 목요일, 요, 여긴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요렇게 오 일 생각해 보시면, 어, 추가적으로 어쨌든 상승이 더 나왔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것들을 잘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종목이 궁금하겠죠? 그러면 제이의 삼청당제약, 켐트로스 같은 종목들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어, 선착순 백 명까지만 저희가 알려드릴 거니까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이라고만 문자를 좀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어, 그러면 삼성 에스디아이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삼성 에스디아이가 어떻게 봐야 되냐 하면, 어, 워-, 이 각형의 배터리를 만들어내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소형에서는 원통형을 만들어낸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어제 그 미국에 대한 테슬라에 대한 이야기가 잠깐 나왔었는데요. 오늘 장 초반에 이차전지 종목들이 조금 올라갔었던 이유는 바로 테슬라가 사 분기 인도량, 어, 최대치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요런 전망이 나왔기 때문이죠. 그러면 테슬라 자동차가 많이 팔렸다라는 게 증명이 된다면, 아, 이차전지가 캐즘이다 뭐다라고 하지만 그래도, 어, 자동 전기차가 팔리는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미국의 최대 전기차, 어, 이 점유율 일 위 기업 어딥니까? 바로 테슬라입니다. 테슬라의 전기차가 사 분기에 좋았다라고 하면 다른 종목들의 뭡니까? 전기차들도 많이 팔렸겠죠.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여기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는 어, 여기 이차전지가 국내 기아, 그 다음에 현대차 쪽으로 들어가기는 해요. 그리고, 어, 이 각형을 쓰는 데가 제가 알기로는 또한, 어, 폭스바겐 뭐 요런 곳에서 쓰고 있습니다. 중국은 씨에이티엘이, 어, 중국 최대 배터리 기업이죠. 이 씨에이티엘이 각형을 하잖아요. 이거를 폭스바겐으로 넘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중국 자동차, 아, 중국 전기차 쪽에는 오히려 각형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삼성 에스디아이가 원통형을 했으면 참 좋았을 것인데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원통형은 지금 현재 엘지엔솔과 에스케이온에서 만들고 있죠.
요렇게 만들고 있는데 이게 테슬라로 들어가는 구조니까요. 테슬라가 원통형을 쓰고 그 다음에, 어, 각형은 폭스바겐, 그리고 지엠이나 포드는 파우치를 씁니다. 어, 유형이 어쨌든 세 가지가 있는데, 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삼성 에스디아이는 어쨌든 각형이고요. 어, 다행히 삼성 에스디아이는 어디랑 손을 잡았냐 하면 스텔란티스라고 하는 자, 미국의 자동차 업체하고 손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스텔란티스하고요, 어, 합작법인, 어, 만들었고, 어, 공장을 짓기 위해서 뭡니까? 바이든 행정부의, 어, 돈을, 어, 지원을 받았다는 것이죠. 대출을, 어, 대출을 받았습니다. 음. 대출을 받았고요. 어, 죄송합니다. 대출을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삼성 에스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스텔란티스 공장이, 어, 내년에 이제 완공이 될 거라고 봐요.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생산량이 증가한다면 앞으로 좋아지지 않겠느냐. 어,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스텔란티스 쪽으로 본다라고 하면, 어, 충분히 뭐예요? 어, 충분히 내년에 올해보다는 훨씬 더 낫지 않겠느냐. 저는 그렇게 조금 보고 있는 입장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십이월 이십일입니다. 어, 에스케이온 삼성 에스디아이 이십오조 미국 대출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십 점 오조를, 어, 대출을 받았고요. 어, 에스케이온은 포드와 손을 잡았는데, 어, 여기 보시면 어, 삼성 에스디아이는 스텔란티스하고 뭡니까? 어, 손을 잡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지금 어, 미국의 공장이 완공이 된다라고 하면 아마 생산량이 증가하지 않겠느냐. 어, 저는 그렇게 조금은, 어, 보고 있는, 어, 부분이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어, 증권사 전망들은 조금은 부진합니다. 안 좋습니다. 왜냐하면 목표가 사십팔만 원 했다가, 어, 삼십구만 원으로 내렸습니다. 그 이유는 지금 사 분기에 사조 원 매출은 영업이익은 육백삼십칠억 원인데, 아, 일억 원인데 시장, 어, 추정치보다는 못 나올 것이다. 판매 부진, 유럽항, 어, 그 다음에, 어, 소형전지 전방 부진, 뭐 요런 부분도 있습니다. 아마 사 분기에는 그렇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이 안, 안 듭니다. 하지만, 어, 내년에 보시면은요, 매출액이 십구조 칠천억인데 영업이익이 팔천억 이상 나올 수 있다. 그리고 헝가리 공장 가동률, 스텔란티스, 어, 신규 순수 배터리 전기차의 양호한 판매를 가정한 숫자로 보인다. 하향 조정이 될 수도 있다라고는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스텔란티스, 어, 합작법인이 또 만들어지고 여기서 이제 물량들이 증가한다면 아마 내년은 올해보다는 저는 나을 거다라고 봐요. 삼성 에스디아이는, 어, 적자가 나오는 기업이 일단 아니고요. 또한, 어, 세액공제까지도 받을 수 있는 회사입니다. 어, 어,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이알에이 폐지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사실상 공화당에서 여덟 표가, 상원에서 여덟 표, 어, 그리고 하원에서는 아이알에이 소외 지역, 어, 의원들이 뭐예요? 어, 공화당 소속입니다. 그래서, 어, 만장일치 나오기가 어렵지 않겠느냐, 숫자가 부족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만 이 첨단 세액공제는, 어, 어, 뭐죠? 혜택이 좀 줄어들 가능성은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트럼프 리스크죠. 요 트럼프 리스크는 존재합니다. 하지만 트럼프가, 어, 트럼프가 일 기 때 당선이 되고 나서 공약을 지킨 것은 불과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렇다고 하는 말은 뭐예요? 두 개 중에 한 개 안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트럼프 리스크에 대한 공포를 가지실 필요는 없다. 그리고 올해보다는 내년에 특히나 이에스에스 쪽은, 어, 성장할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어가지고 이쪽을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그래도 희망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 구간에서는 뭐예요? 조금은 힘이 들 수도 있지만, 어, 보유를 해서 가지고 가야 되는 그런 구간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시장이 다시 밀려가지고 뭐 그렇게, 어, 좋은 크리스마스 이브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지만 많이 좀 아쉽습니다. 그렇다고 할지라도 저는 삼성 에스디아이는 계속해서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미 빠질 만큼 빠졌고 더 빠질 구간도 없어 보인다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리스마스 잘 보내십시오. 메리 크리스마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급등주 매매 원하시면요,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여기 보시면 저희가 뭐 말만 하는 것은 아니고요. 실제로 이런 매매들을 통해서 저희가 수익들을 만들어 왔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텔레그램방에 날짜가 다 있죠. 어, 이 날짜들은 절대로 조작하거나, 어, 어, 이거를 뭐 바꾸거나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텔레그램 뭐 날짜 바꾸는 방법도 모르고요. 여기 보시면 날짜가 요렇게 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익률을 다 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수익률이 낮은 것들은 왜 낮을까 봤을 때 매매한 지 두 시간, 세 시간 만에 팔아서 그래요. 두 시간 만에 팔아서 그래요. 그래도 이 퍼센트, 삼 퍼센트씩 나잖아요. 계속 꾸준하게 나잖아요. 맞죠? 날짜 다르죠? 근데 또 수익 났어요. 날짜 다르죠? 날, 어, 수익 났어요. 얘는 시간이 걸렸어요. 급락이 나와서 시간이 걸렸어요. 그래도 뭡니까? 대응 잘했잖아요. 수익 났잖아요.
어, 시간이 사 일 걸렸지만 손해는 안 봤단 말이에요. 이 퍼센트지만 어쨌든 수익 났다고요. 기아 어때요? 시간이 좀 걸렸어요. 오래 걸렸어요. 그렇지만 손실 보게 하지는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마이크론 어때요? 사 일 만에 삼 점 육 퍼센트, 어, 이 일 만에 육 퍼센트. 이게 쉬워 보이죠? 쉽지 않아요. 더본코리아 어때요? 사 일 만에 사 퍼센트. 여러분들도 아시지만 십이월 달에 시장이 어땠습니까? 좋지 않았죠. 하락이잖아요. 십일월 말부터 트럼프 리스크, 아이알에이, 관세 뭐 등등 해가지고 거기다가 대통령 리스크까지 있었죠. 우리나라는. 그래서 시장이 안 좋습니다. 그럼에도 어쨌든 뭐예요? 꾸준하게 수익이 난다라는 게 중요한 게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희랑 함께 하실 분들은요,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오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고요. 저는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아, 그리고 급등주는요, 저희랑 협력 맺은 곳에서 나가니 참고하세요. 마치겠습니다.